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지금 밤이에요. <laughs> 선생님이 이렇게 작게 얘기해야 돼. 오늘은 선생님이 밤이라서 하늘을 보고 별을 좀 봐보려고 하거든요. 근데 밤하늘에 어떤 별이 있는지 또 별이 몇 개나 있는지 선생님이 한번 오늘 이야기를 해주려고 그래요. 그 전에 여러분, 지구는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다고 했죠? 선생님이 오늘 지구가 한번 되어볼 거예요. 선생님이 지구에서 이렇게 우주를 바라보면 저 위에 있는 별들이 선생님한테 보이잖아요. 그쵸? 근데 조금 특이한 별이 하나 있대. 그게 무슨 별일까? 선생님이랑 한번 만나러 가봐요. 자, 선생님 따라와봐요. 이렇게 위로 가보면 디딘. 응? 이거 보여요? <laughs> 잘 봐. 선생님 머리 바로 위에, 저 위에 저거 파란 게 있어요. 뭐지? 저거 아마 불났을 때 물이 나오거나 아니면 뭐 삐용삐용 뭐 소리 나는 거인 것 같아요. 저거 우리 별이라고 해요. <laughs> 지금은. 자, 우리 저거 별인 거야. 선생님이 여기서 저 별을 보는 거야. 좀 멀리 있었네. 잘 안 보여서. 선생님 바로 머리 위에다 놨어요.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돌아볼 거야. 이렇게 한번 돌아볼 거야. 어떻게 보이는지 봐보세요. 짜잔! 선생님이 말한 별이 딱 선생님 머리 위에 있어요. 자, 선생님이 한번 자전을 해볼게요. 빙글빙글, 빙글빙글. 어때요? 좀 제자리에 있는 것 같죠? 자, 이번에는 저 밑에 있는 전등이랑 같이 보세요. 선생님이 이렇게 돌 때 전등은 어떻게 돌아요? 없어졌어. 그치? 자, 이렇게 지구에서 바라봤을 때 지구가 뺑뺑 돌아도 가만히 있는 별이 있고요. 지구가 뺑뺑 돌면 같이 이렇게 시야에서 도는 별들이 있어요. 전등처럼요. 그럼 진짜 밤하늘을 한번 봐볼까요? 별이 움직이는 모양을 보면요. 다 동그랗게 움직이죠. 지구가 뱅글뱅글 돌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보이는 거예요. 근데 저 가운데 한 점에는 별이 움직이지 않아요. 다시 한번 볼게요. 움직이지 않는 별 보여요? 선생님 머리 꼭대기에 있던 별이 움직이지 않은 것처럼 지구 머리 꼭대기에 있는 별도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. 그 별 이름이 바로 북극성이랍니다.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어요. 북극성.